안녕하세요. 주식 초보 라바라기입니다. 저는 현재 사십 대 후반이고 직장생활 시작한 지는 올해로 한 이십 년 되었습니다. 지금도 직장생활 만족하면서 일하고 있으며 월급만으로 은퇴 후 생활이 풍족하지 않을 듯 하여 투잡으로 주식을 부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주식을 부업으로 하지만 주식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는 않고요. 하루에 한 시간 정도는 주식 시황 등을 확인하고 있으며 우리나라 주식도 특히 미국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미국 금리 및 환율 등을 체크하면서 주식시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과거를 돌이켜보며 벌써 직장 생활이 이십 년이 훌쩍 흘러가 버렸네요. 지금 직장에 이제는 많은 MZ 직원들이 입사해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예전보다는 복지도 많이 좋아지고 회사 분위기도 제가 첫 입사할 때보다는 많이 자유로워지고 꼰대 같은 직장 상사들도 많이 은퇴 및 명퇴해서 회사 분위기는 자유롭고 활기차졌습니다. 제가 처음 회사에 입사할 때는 우선 사무실에서 거의 모든 직원들이 담배를 피우면서 일을 하였고 담배가 떨어지면 후배 직원들한테 담배 심부름은 당연한 일상이 되었으며 간부 상사들은 자신의 차량 세차 및 잔 심부름을 시키는 것은 당연시 되었으며 대화 자체가 반말이 일상적이었네요. 그리고 막내 때는 십이 시부터 점심을 먹지만 점심시간 한 시간 전부터 메뉴를 대략 세 가지를 선택해서 의견을 물어봐야 했으며 언제나 제가 먹고 싶은 것보다는 선배 직원들이 먹고 싶은 것 위주로 점심 메뉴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부서장이 그날 바로 회식하자고 하면 그냥 다들 약속이 있어도 약속을 취소하고 바로 모든 직원이 회식에 참석하는 게 룰이었습니다. 그 당시 모든 직원들은 그렇게 생각한 듯합니다. 회사에 관련된 일은 무조건 자신 개인 일보다 우위에 두었던 듯합니다. 이와 같았던 회식 분위기는 이십 년 세월 동안 한 번에 바뀌지는 않았고요. 서서히 조금씩 빠르게 변한 듯합니다. 특히 회사의 MZ 직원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 입사 후 그들이 자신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함으로 해서 급속도로 바뀐 듯합니다. 정말로 그들이 회사에 많이 입사함으로 해서 그들은 복지 등 회사에 부족한 것에 대한 목소리 등을 내주어서 회사의 복지 및 환경 등 많은 것이 좋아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 엠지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그분들한테 감사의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회사 정년까지 열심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목표 일억에서 이억 만드는 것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